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이미지 6장을 활용해서 AI 쇼츠 영상을 만들어 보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동물 쇼츠 이미지를 무료로 만들어 보았어요. 이전에 만든 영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6장의 이제 이미지로 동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 활용할 거는 hailuo로 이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계정으로 이제 간편 로그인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처음에 이제 가입하시면은 1100 크레딧을 제공해줘요. 이 1000 크레딧은 3일 동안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진되기 전에 빨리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상 하나 제작하는데 이제 30 크레딧이 소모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크레딧을 다 사용하더라도 이제 다음 날이 되면 매일 100 크레딧이 충전이 돼요. 100 크레딧이면은 영상이 한 3개 정도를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구글 아이디가 이제 뭐 2개, 3개 정도만 있으면은 영상 한 편을 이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패하는 과정들도 있으니까요. 6장의 이미지로 쇼츠를 만들어 볼 건데 이미지 한 장당 한 5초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5초 정도 6장이면은 이제 30초 영상을 이제 제작할 수 있겠죠. 필요 없는 장면은 잘라내거나 조금 늘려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미지를 불러와서 간단한 프롬프트로 이제 동작을 입력해 줄 거거든요. 이제 한 번에 3개의 영상까지 동시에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잠옷을 입고 있는 시바견을 제작하려고 했거든요. 잠자는 장면에서 뭐 기지개를 편다라고 입력을 했는데 살짝 이렇게 클로즈업이 되고 기지개를 펴는 장면은 없었고 잘 자고 있는 장면이 나왔어요. 이제 그 다음은 시바가 양치를 하고 있다라고 입력을 했어요. 칫솔이 입 앞에서 맴돌고 있어서 한 장면 더 뽑아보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리죠. 두 번째 장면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서 이 장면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프롬프트도 이제 사용 가능하지만 이제 영어로 입력해서 사용했어요. 샤워하는 장면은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건 좀 바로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바견이 거울 앞에서 머리를 만지고 있다라고 입력을 해봤거든요. 거울로 이제 팔을 뻗고 있는 그런 장면이어서 다시 한번 뽑기로 했습니다. 이제 티셔츠를 만지고 있는데 화면에서 좀 잘 안 보이잖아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토스트를 먹는 장면, 뭐 오토바이를 타는 장면 괜찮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총 6장의 장면을 이제 만들었는데,
생성한 영상 중에 시바견이 거울을 보는 장면이 좀 어색해서 deevidai로 한 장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글 로그인을 했고요. 20 크레딧이 무료로 주어지고 영상 한 개에 10개의 크레딧이 사용이 되는데 이 거울을 보고 있는 장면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 2분 정도 걸려서 생성이 됐고요. 아주 빠르게 생성이 됐어요. 훨씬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장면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컷 편집을 간단하게 해서 쇼츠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창에 이제 6개의 장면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이제 자는 장면, 치카하는 장면, 샤워하는 장면, 그리고 옷을 입는 장면, 토스트를 먹는 장면, 오토바이를 타는 장면까지 이렇게 해서 쭉 붙여봤어요. 근데 뭐 추가로 이제 나중에는 스토리를 생각을 해보면 뭐 이 장면에서 좀 연결되는 뭐 토스트를 먹고 문을 열고 나가는 뭐 그런 장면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제 순서대로 배열을 해놨고 자르거나 그런 장면은 딱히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게 뽑힌 거는 옆에 블랙이 끼일 수 있으니까 확대를 눌러서 조금 사이즈를 키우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장면에서 효과음을 넣기 위해서 11랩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랩스 구글 로그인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사운드 이펙트가 있죠. 초수를 이제 조정을 하셔서 입력을 하시면 샘플이 이렇게 생성이 되죠. 여기서 이제 괜찮은 효과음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양치하는 소리, 토스트를 먹는 소리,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해서 편집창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효과음을 캡컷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이 장면에서 이렇게 초에 맞게끔 잘라서 올리시면 되거든요. 영상 길이에 맞춰서 이제 효과음을 넣어주시면 되고, 볼륨이 너무 작을 것 같으면 조금 이제 키워주시면 되고, 이제 내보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내보내기 눌러주시면 이제 영상은 이제 완료됐습니다. 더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조금 더 보완할 점은 보완하셔서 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